안녕하세요. 펜션 사장 둥입니다. 예, 오늘은 제 숙소에서 촬영을 좀 해보는데요. 비가 지금 밖에 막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내린다는데 내리면 좀 따뜻해질 것 같아요. 야외 수영장이 지금 두 군데가 있는데 엊그저께 청소를 다 끝냈고요. 지금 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수영장 크기가 좀 있어서 물 받는데도 한 사흘 정도 걸려요. 내일 정도면 물을 다 받을 것 같고요. 항상 5월 1일 날 개장했는데 이번에도 5월 1일 날 개장은 하겠지만 들어가시는 분이 계실진 모르겠네요. 근데 문의 전화는 많이 옵니다. 예, 안 들어가실 거지만 수영장 오픈했나요? 이렇게. 예, 오픈은 5월 1일 날 맞춰서 할 것 같아요. 계절이 이렇게 바뀌면 제가 고민거리가 하나 더 생겨요. 어떤 고민거리일까요? 예. <laughs> 예, 바로 유니폼에 대한 고민거리입니다. 유니폼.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그냥 일반 옷은 아니고요. 저희 펜션 스태프들이 입고 있는 유니폼입니다. 나쁘지 않죠? 예, 괜찮죠? 괜찮다고 좀 말해 주시지. 제일 노멀하게 만든 유니폼이고요. 7번째 유니폼입니다. 그러니까 계절 바뀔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만들어서 벌써 7번째 버전 7인데요. 왜 고민하냐면 저희 스태프 중에 덩어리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키가 194에 몸무게가 135kg예요. 그렇게 사이즈가 큰 친구가 있으니까 단체 옷을 고르려고 막 이렇게 저렇게 고르면 그 친구하고 안 맞아. <laughs> 최소한 4X 라지 이상 돼야 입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걸 또 이렇게 고르다 보면 맞춤한 옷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몇 해 전에는 엄청 고민하다가 그래, 옷은 그냥 이쁜 옷을 여러 벌 사고 거기다가 엠블렘을 하나 만들어서 엠블렘을 좀 붙이자 이래가지고 또 옷은 옷대로 사고 엠블렘을 사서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 엠블렘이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모자에도 제가 하나 달아놨는데요. 이 엠블렘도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래서 큰 거는 이렇게 저희 이제 약간 정글복 같은 반팔이 있거든요. 그런 거에 맞춰서 이렇게 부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절만 바뀌면 제가 스태프들한테 어떤 옷을 또 맞춰줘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해요. 조그만 펜션에서 유니폼까지 맞춰요. 펜션에서 유니폼이 필요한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펜션에선 유니폼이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약한 숙소에 딱 도착했어. 사장님을 찾는데 사장님이 저쪽에서 나오시죠. 나이 50이 넘으면 등산복이 왜 이렇게 편할까요? 예, 등산복을 입고 이렇게 오시면서 어서 오세요 이런 아저씨가 나오면 느낌이 어떨까요? 깔끔한 핏이 아주 그냥 딱 붙는 양복에 반짝반짝 빛나는 구두를 신고 나오면 어떨까요? 그건 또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고, 등산복 안 되죠. 반짝반짝 양복도 안 됩니다. 그 상황에 맞춤한 옷들이 있어요. 그런 옷 딱 입고 나와서 맞이하면 좋겠죠. 그런 측면에서 유니폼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유니폼이 군대에서 적군과 아군 피아 식별하기 위해서 이제 제작이 된 게 첫 유래라고 하더라고요. 뭐 로마 시대 때부터 로마군이 그렇게 옷을 입었다, 뭐 이런 식으로 유래가 됐는데, 조직이 크다 보면 그 안에서 유니폼은 있지만 그 안에서 또 구별되는 유니폼들이 있습니다. 야, 저기 저 빨간 옷 입으신 분이 우리 사령관님이야. 저분 올 때는 우리 좀 이렇게 자세 어떻게 하고 좀 긴장해야 돼. 저기 오른팔에 완장 낀 사람이 우리 분대장이야. 저 사람이 우리 목줄 쥐고 있으니까 좀 잘해야 돼. 그러니까 큰 조직에서는 유니폼 딱 만들고 그 매니저들마다 유니폼을 조금 다르게 했더니 조직이 그냥 잘 운영이 되는 거예요. 유니폼의 힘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유니폼의 가장 큰 장점, 유니폼의 어떤 기능, 순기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유니폼 뭔가 신뢰감을 줍니다. 그죠? 의사들이 입는 하얀 가운 보면 어떤가요? 항공사 직원들? 예, 깔끔한 그 옷차림 보면 어우, 서비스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신뢰감을 주죠. 경찰들의 어떤 경찰 제복, 군인의 전투복, 소방관들이 입는 옷, 뭐 그런 것들을 보면 아, 이분들이 뭐 하시는 분들이다. 예, 복장 자체에서 느껴지는 아이덴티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그 옷을 입으면 그런 식으로 행동해야 될 것 같은, 예, 그래서 약간 사람도 긴장하게 만들고 그 행동을 유도하게 만들고 그 유니폼에 맞춰서 행동하게 만드는 유니폼의 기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국가대표 되면 국대 유니폼이 있죠. 또 우리 월드컵 4년마다 하는 월드컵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브라질 보면 깜짝 놀라요. 그죠? 위에가 노란색, 바지는 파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테두리 같은 거 이렇게 목 테두리나 이렇게 테두리 보면 녹색으로 돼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얼마나 촌스러운 그 <laughs> 조합입니까? 노란색과 파란색과 녹색? 아, 근데 브라질 선수들이 유니폼 입고 딱 나오면 어때요? 와, 축구를 엄청 잘할 것 같은 느낌이야. 그 유니폼만 봤는데도 벌써 무서워요. 벌써 경기를 안 했는데 질 것 같아. 브라질 선수가 이렇게 커 보여요. 그 유니폼이 주는 공포감, 아우라, 어우, 대단하죠. 유니폼만 봐도 벌써 50%는 진 것 같습니다. 그죠? 군대에서도 약간 그렇죠? 빨간 명찰, 해병. 지금은 뭐 다들 위장복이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돼 있는데, 옛날에 특전사들 뭐 이런 거 보면 군대 옷이 좀 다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아우라들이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복을 입으면 나도 마치 그런 특전사처럼 움직여야 될 것 같은, 뭐 힘도 나고 그렇죠. 국가대표들 그 유니폼 입으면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고 실질적으로 그런 의지들도 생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시장 가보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시장 이렇게 가보면 손님하고 그 제품을 파시는 분하고 구별이 되시나요? 대충 구별은 할 수 있습니다. 안에서 밖을 이렇게 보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판매자일 거고요. 밖에서 이렇게 안쪽 보고 뭔가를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손님일겠죠. 거기다가 이 뭐 이렇게 두툼한 돈뭉치 허리띠라도 이렇게 두르면 그분이 판매자일 겁니다. 대충 90% 그렇게 맞을 건데요. 가끔 실수하는 경우도 있죠. 제가 이렇게 뭔가 물어봤는데, 저 잘 몰라요, 저 손님이에요, 이러면 <laughs> 엄청 죄송하죠. 그때 그 당혹함, 그런 거 뭐 경험 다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나한테 거꾸로 물어보든가 아니면 나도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우, 저 아니에요, 저 잘 몰라요, 저 손님이에요, 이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어떨 때 보면 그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다니면 백화점 같은 데서 이렇게 자꾸 주차 어디다 해야 되냐고 물어봐요. 아, 주차하시는 분들은 왜 다 카우보이 모자를 쓰시는 거야. 그래서 딴 데는 괜찮은데 제가 어떤 병원, 큰 병원이나 호텔이나 아니면 백화점 갈 때는 모자를 이렇게 벗고 싶습니다. 왜 주차요는 카우보이 모자를 써야만 하는가? <laughs> 그런데 시장은 그렇지만 대형마트는 어때요? 대형마트는 다 유니폼을 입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구별되는 거는 손님과 판매자가 딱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뭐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뭐 물어봐야 될 게 있는데, 이러면 그냥 제복 입은 분한테 가서 이거 물건이 어딨나요? 이거 계산 어떻게 어디서 하나요? 이런 거 다 물어보면 되죠. 편합니다. 펜션은 어떨까요? 펜션에 제가 그냥 이렇게 슥 지나가면, 아, 이 사람이 손님인지 아니면 여기 펜션 사장님인지 잘 모르세요. 다들 같은 유니폼 입고 있으면 어떨까요? 저 유니폼 입은 사람들이 스태프들이구나, 이렇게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손님들을 위한 서비스라고 봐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요 유니폼 입고 있는 분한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배려라고 보고요. 입고 있는 것 자체가 신뢰감도 그렇고 자세도 이미 돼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라면 하나를 끓여도 아니면 호떡 하나를 팔아도 유니폼을 갖춰 입으신 분이 훨씬 더 멋져 보이고 신뢰감이 듭니다. 유니폼이 반팔 유니폼 얼마나 하겠어요. 기능성이다. 이게 그래도 한 3만 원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 한 3벌, 4벌 있으면 여름 거뜬히 나거든요. 그러니까 유니폼 좀 아까워하지 마시고 다가올 이 여름, 여름 아니죠. 벌써 5월부터는 반팔을 입어야 움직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5, 6, 7, 8, 9월까지, 야, 5개월 동안 옷 4벌, 5벌 스태프들 거까지 좀 이렇게 준비해 놓으셔서 손님 맞이하면 손님들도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옷 딱 차려입고 그 다음에 반갑게 손님들한테 어서 오세요 인사하면 손님들도 행복해 하시겠죠. 가끔 이런 제복들 때문에 문제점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그죠? 남녀 평등에 대한 문제도 제기된 적이 있고요. 위화감 조성되는 부분들도 많이 얘기하죠. 저는 위화감 느끼는 게 그 시청 가면 우리 태극기 부대, 우리 할아버지 분들이 왜 이렇게 군복을 입고 나오시는지 <laughs> 그럴 때 군복이 참 위화감이 느껴지고, 계급 문화 같은 걸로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 흔히 아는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뭐 이런 것도 이제 대표적인 예고, 대부분 직원들은 다 유니폼을 착용하고 있는데 간부급들은 착용을 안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도 되고, 그래서 유니폼 착용하는 것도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고려해야 되긴 할 사항 같아요. 저는 여름에는 올해 요 화사한, 화사하진 않네, 색깔이 검정색이라. 근데 스태프들한테 물어보니까 다 검정색 이렇게 진한 색으로 해달라 그래갖고 제가 한 거고요. 저는 화사한 색을 원했습니다, 사실. <laughs> 가을에는 바람막이, 겨울에는 점퍼 같은 거 좀 고민하고 있어요. <laughs> 와, 엄청 좋은 회사죠, 그죠? 옷도 이렇게 다 고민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손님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고 기초적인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 아무래도 내가 딱 나갈 때 이거 입을까 저거 입을까 생각 안 해서 좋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음 자세도 제복이라고 생각하니까 한결 더 이렇게 아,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들고요. 여러분들 갑자기 오늘 유니폼 얘기했는데요. 4월이 다 가고 5월 이제 반팔 제가 꺼내 입으면서 딱 생각이 그렇게 들더라고요. 야, 따뜻해지면 우리 삶도 좀 따뜻해지겠죠. 꼭 그러길 바랍니다. 제가 가평에서 여러분들 응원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서로 같이 응원하면서 5월달은 더 힘차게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